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먼 뉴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신문은요. 자, 드디어 NASA에서 얼마 전부터 나온 이야기죠. Artemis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요. 1969년에 미국에서 달 탐사를 가서 예, 암스트롱이 직접 달에 첫 발을 내디뎠죠. 그거와 똑같이 단순히 탐사가 아니라 직접 사람을 달에 보내는 프로젝트를 예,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것이 이제 69년도에 쏘았던 아폴로 우주선이고요. 이번에 쏘는 우주선입니다. 지금 제가 강의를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내일 아침에 쏴서 이건 뭐 생중계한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사람이 탑승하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 한번 마지막 최종 테스트고요. 예, 잘 될 경우에는 직접 탑승을 해가지고 2024년에 사람이 직접 간다고 하네요. 자, 근데 그 뒷부분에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보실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뒷부분에서 갔다가 올 때 어떻게 오는지 저도 이거 보고 처음 <laughs> 깜짝 놀랐거든요. 예, 뒷부분 한번 자세히 한번 좀 봐보십시오. 옛날처럼 오지 않습니다. 자, 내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케이프 캐나베럴이 플로리다가 그 미국의 이제 공군기지 있는 곳이죠. Years late and billions over budget. 자, 수년이 늦었고 billions over budget, 예산에서 수십억 달러가 더 초과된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거죠. NASA의 New Moon Rocket이 makes its debut, 드디어 데뷔하다. Make its debut, make its debut 합니다. Next week, 다음 주에. 이 기사를 작성할 땐 다음 주에. In the high stake test flight before astronaut get on top. 자, 우주선이 아니 우주 조종사들이 직접 get on top, 탑승하기 바로 전에 high stake test flight, 시험 비행을 하는데 high stake는 굉장히 위험 요소가 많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시험 발사, 시험 비행을 마지막으로 합니다. 자, 322피트짜리에서 우리가 피트라고 하잖아요. 그 길이 단위 피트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 아시죠? 하이픈 그으면 단수 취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foot로 쓰는 겁니다. 이 영어 사용법도 잘 체크해야 돼요. 322피트짜리 로켓이 98m짜리가 will attempt to send an empty crew capsule. 아직은 텅 빈 crew capsule, 승무원이 담겨있는 캡슐을 일단은 send하는 거를 시도를 할 것이다. into 어디로? Far-flung lunar orbit으로네요. 달 궤도인데 lunar orbit이 달 궤도죠. flung은 영어 알죠? fling의 과거도 flung, 과거 분사도 flung이에요. fling이 뭐뭐를 바깥으로 탁 던지다. 그냥 세게 던져버리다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far flung, 멀리 확 던져버린 이런 뜻입니다. 저 멀리 팍 던져버린, 던져져 있는 달 궤도로 예, 아직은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crew capsule을 던지는 훈련을 할 것이다. 50 years after NASA's famed Apollo moonshot. 예, 50년 전에 있었던 그 유명한 NASA의 그 유명한 아폴로 moonshot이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달 쪽으로 쏜 이거 한 이 50년 years after 50년 만에 다시 쏜다.
If it goes well, 이것이 잘 되면 astronauts가 could strap in as soon as 2024. 가능한 한 빨리 2024년에 strap in 할 것이다. 사실 strap이요. 그 연결하는 묶는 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strap in 하는 건 어디 어디 묶여간다. 한마디로 그 안에 궤도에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예, for a lap around the moon. 뭘 위해서? Lap around the moon이 달 한 바퀴 도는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거 한 바퀴 돌기 위해서 strap in, 묶여 들어갈 것이다. 사람이 거기 탑승하게 될 것이다 뜻입니다. 근데 with 동시동작이죠. NASA aiming. 현재 어떤 상황에 맞물려 가고 있냐면 NASA가 뭐뭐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랑 맞물려 간다는 뜻입니다. 자, NASA가 뭘 목표로 하고 있냐? 드디어 사람을 스트랩 묶어 걷다가 그냥 꽁꽁 묶어. <laughs> 그런데 사람을 land 착륙시킬 목적을 갖고 있어. Land two people. 두 명을 착륙시키겠다. 진짜 제대로. On the lunar surface에 by the end of 2025. 2025년 말에는 사람을 본격 착륙시킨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Lift off는 위로 발사하는 거죠. 이것이 set 예정돼 있다. For Monday morning, 월요일 아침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From NASA의 Kennedy Space Center에서 The 6-week test flight, 이번 6주간의 예, 시험 비행은 is risky, 굉장히 위험하고요. And could be cut short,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빨리 잘릴 수 있다. 즉 중단될 수 있다. If something fails. 사람의 목숨이 달려 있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중단될 것이다 이 뜻입니다. 라고 NASA의 officials가 warn, 경고했습니다. We are going to stress it. 우리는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 And test it. 강조하고 있다. 스트레스 받는다고 사실 같은 말이에요. 예, 굉장히 왜냐하면 앞에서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중단할 거라고 경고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조, 스트레스 받으며 강조하고 있고 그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We are going make it do things. 자, make it do things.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 things긴 things인데 that we would never do. 우리가 한 번도 하지 않을 걸 한다는 거죠. With a crew on it. 이해가십니까? With a crew on it은 승무원이 거기 탑승하는 거잖아요. 승무원을 탑승한 상태에선 하지 않을 거. 그것까지도 제대로 실험을 하게 될 것이다. 그 뜻입니다. 예, 많은 실험을 이번에 하는 것 같습니다. In order to try to make it as safe as possible. 가능한 한 예, 안전하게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자, 승무원을 탑승한 상태로는 하지 않을 그런 실험까지도 다 이번에 테스트를 할 것이다 라고 NASA의 administrator 빌 넬슨이 told AP 뉴스에게 말했습니다. The retired founder of George Washington University Space Policy Institute, 조지 워싱턴 대학의 우주정책연구소의 예, 창립자, 현재 은퇴한 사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A lot is riding on this trial run. 이번 시험 작동에 많은 것이 탑재된다. 많은 걸 한번 테스트해 본다는 뜻이죠. Spiraling cost.
And long gaps between mission. Spiral이 영어에 뭐죠? 회전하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spiral이 치솟다 중에 강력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치솟는 가격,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예, 투자 연구비가 and long gaps between mission 사이에 지금 갭이 점점 더 너무 멀어졌다. 이런 것이 will make for a tough comeback. 예, make for는 영어에 사실은 보상한다는 뜻이거든요. A tough comeback은 예, tough comeback 느낌 뭐죠? 힘들게 다시 돌아오는 거 충분히 보상한다. 즉 힘들게 돌아오는 거 제대로 보상하기 위해서는 spiral cost, 그다음에 long gap 다 감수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If things go south. 자, 영어에 이게 재밌는 표현 나왔어요. Go south가 남쪽으로 가다라는 뜻인데 이게 뭐냐면 상황이 악화되다예요. 우리가 악화되다가 aggravate라는 말 들어봤죠. Worsen. 상황이 좀 악화되다가 go south예요. 그러니까 예, 이게 지금 Epoch Times 기사거든요. 뭐 미국 정론지 기사라서 예, 영어식 표현이 좀 많습니다. If things go south, 상황이 점점 악화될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이 예, 이런 거를 보상해 줄 것이다. 상황이 악화될 경우에 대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중간에 많이 있는데요. 뭐 우주선 재원도 소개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길어서 뺐고요. 맨 마지막 요건 잠깐 볼게요. 자, 이제 다음 단계 이제 뭘 할 거냐 이거죠. 마지막으로. There's a lot more to be done. 행해질 많은 것이 있다. Before astronauts가 step on the moon again. 다시 달에 발을 내딛기 위해서는 많은 것이 있다. A second test flight. 자, 두 번째 시험 발사는 will send four astronauts. 첫 번째는 이제 오늘 내일 발사하고요. 두 번째 발사는 네 명의 astronaut을 around the moon. 예, 달 주변에 보낸 다음에 and back 돌아오는 실험을 합니다. Perhaps as early 2024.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2025년에 직접 내려가고 2024는 사람이 일단 갔다가 오는 겁니다. 사람이 갔다가 오는 거. 대단하네요. A year or so later, 몇 년 후에 NASA는 aims to 뭘 목표로 하고 있냐면 send another four, 네 명 간 다음에 또 다른 네 명, another four를 up 위로 보낸다. 근데 with two of them 그 중에 두 명이 touching down 하는 상황 속에서 전형적인 저기 동시동작. 네 명을 또 추가로 보내는데 이번엔 그 중에 두 명이 touch down at the lunar south pole. 예, 달의 남극을 직접 탐사를 합니다. 직접 거기에 사람이 내려갑니다. 자, Orion doesn't come with its own lunar lander like the Apollo space did. 그것이 이제 오리온이라고 하는데 그 장비를 뭐 이름 붙였나 봐요. Doesn't come with its own lunar lander. Lunar lander가 달 착륙선이죠. 우리가 옛날에 아폴로 우주선 착륙할 때 뭐 이렇게 생긴 거 있었잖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훅 내려가서 여기 사다리 타고 암스트롱이 내려왔잖아요. 이게 달 착륙선이거든요. Lander. 지금도 망원경으로 보면 이거 보입니다. 이거 지금도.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도 촬영한 거 많이 있거든요. 성능 좋은 카메라로 지금도 찍으면 달 표면에 지금도 있는 거 보여요. 자, lunar lander. 예, 그러니까 doesn't come with its lunar lander. 예, own 자체의 달 착륙선, like 뭐처럼 아폴로 space가 과거 했던 것처럼 같은 자체 달 착륙선과 함께 오지 않는 거니까 그런 거랑 같이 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중간에 좀 빼먹었지만 그 오라이언이 그 이번에 탐사선 이름인 것 같은데 자체 착륙선이 없대요. 저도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자체 착륙선이 없으면 사람이 어떻게 내려가지 거기에? So 그래서 NASA가 has hired, 드디어 우리 앨런 머스크 형님이 이번에 좀 큰 힘을 발휘하네요. Has hired 앨런 머스크의 SpaceX를 고용을 했습니다. To provide. 앨런 머스크 SpaceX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그쵸? 그 팔콘 우주선 있잖아요. 이만하게 생긴 거 지난번에 올라갔다가 다시 그대로 다시 내려왔죠. 얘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거. 대박이죠. 예, to provide a spaceship, Starship spacecraft 제공하기 위해서 for the first Artemis moon landing, 이번 첫 번째 Artemis의 달 착륙을 위해서 이거를 앨런 머스크의 SpaceX에서 제공을 한대요. 야, 그래서 이렇게 갔다 오나? 자, 뒤에 보겠습니다. Two other private companies. 근데 두 개의 개인 회사들도 are developing moonwalking suit를 개발한대요. <laughs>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드디어 moonwalking suit를 개발을 하는데 달에서 걷는 옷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보세요. The science fiction looking이 공상 과학 소설에서나 나오는 것 같은 그런 starship이 있는데 얘가 would link up with Orion. 오라이언 발사체랑 이 starship이 연결돼요. Link up at the moon and take, 데려간다. A pair of astronauts. 아까 두 명이라고 그랬죠. 이거를 to the surface에 데려가요. 이 starship이. And back to the capsule for the ride home. 집으로 오기 위해서 다시 데려가니까 지금 한마디로 starship이라는 녀석이 지금 가서 오라이언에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서 starship이라는 것이 뿌 해서 사람 데리고 내려가서 작업한 다음에 이거 타고 다시 올라온다는 뜻입니다. 마치 우리가 <laughs> 과학 영화 보는 것처럼. 와, so far 지금까지 Starship이 has only soared. 자, 단지 어떻게 한다? 6 miles가 10 km 정도, 예, 위에 올라서 딱 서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좀 재밌게 표현한 거예요. 자, 머스크는 wants to launch Starship around the Earth. 예, 지구 주변에다가 일단 발사하기 원한다. 아니, Earth, 예, around the Earth. 그다음 on space super heavy booster. Before 뭐 하기 전에 attempting a moon landing without a crew 없이 거기 착륙하기 위해선 일단 지구 표면에 super heavy booster라는 게 있나 보죠. 거기에 일단 먼저 올려라라고 이제 머스크는 이제 얘기를 하나 봐요. 자, one hitch. 하나의 단점이 뭐냐면 Starship이 will need a fill up, 연료 공급할 필요가 있다. At 어디에서? On Earth orbiting fuel depot. 지구 주변 궤도를 돌고 있는 연료 공급하는 데서 일단 연료를 한번 공급을 받아야 돼요. Before heading to the moon. 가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 연료를 공급을 받은 다음에 지구 연료를 공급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달로 가는 겁니다. 가서 예, 오라이언에 묶여 있다, 링크돼 있다고 그랬죠. 링크돼 있는 Starship이란 녀석이 사람 태우고 내려갔다가 다시 사람 태우고 올라와가지고 다시 와서 오라이언이 지구로 오는 이 과정.
스타쉽은 단지 여기에서 이 주유소에서 기름 한번 넣고 오라이언에 붙어서 가는 이런 모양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NASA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머스크 덕분에 하여튼 지금 어마어마한 일이 생겨서 2025년에 정말로 진짜 우리가 과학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스타쉽을 타고 오라이언에서 출발해가지고 달 표면에 내리는 거 생중계 방송으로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발사한다고 하니까 우리 생중계로 혹시 중계 방송하면 이것도 같이 한번 좀 봤으면 좋겠네요. 예, 신문 읽어주는 쌤, 예, 미국 NASA의 새로운 Artemis 프로그램, 달 착륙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